예, 안녕하세요. 웃지입니다. 2월 7일에 목표가 도달을 해서 이 노란색 졸업시킨 종목들이 많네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관심주들을 찾느라고 애 좀 먹었습니다. <laughs> 좋아 보이는 것도 있는데 약간 때를 좀 기다려가지고 약간 눌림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고, 어쨌든 일단은 목표가 도달하고 나서 좀 떨어지기는 했는데, 이 목표가만 잘 정했으면은 충분히 수익들 나셨겠죠. 처음 말씀드렸던 날부터 했었으면. 이거는 지금 현재 고가였던 걸로 바꿨고, 하여튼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이 제대로 안 나오기는 하는데, 아마 처음 말씀드렸던 날부터 했었으면 목표가 꽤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2월 10일 관심주는요, 일단 기존에 있던 종목들 위로 올리고 신규로 들어가는 거는 밑으로 붙였는데, 요렇습니다. 일단은 도이치모터스까지는 기존에 있던 종목이었고, 새로 추가한 종목들이 요거예요. 일단 위에부터 가보겠습니다. 한진칼 일단은 약간 횡보를 좀 더 할 것 같아요. 박스권 안에서. 그리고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 현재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선이 있는데, 이 추세선을 뚫고 나오는 날부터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아직 좀 박스권 안에서 지지부진한 모습이다 보니까 이럴 경우에는 다시 새로운 고점에다가 그어서 바꿔줘야 돼요. 한 요 정도 되죠. 그러면 일단은 대략 이 정도 박스권 안에 있다고 보고, 이 주가가 한 요 정도, 요 정도는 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39,200, 300원? 그 정도. 어쨌든 이 60선 밑으로만 안 깨지면 되니까 좀 진득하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진칼은.
다음 엘앤에프 그래도 종가상으로 계속 상승은 하고 있는데 일단 이 240선 근처쯤 와가지고는 한번 저항을 맞은 모습이에요. 여기서 한 이틀 정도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평선들이 좀 따라 올라오면은 거기서 한번 힘받고 치고 올라가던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하락 좀 더 휙 나왔다가 이렇게 가던지. 일단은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결국 넘어가는 움직임이니까 그렇게 조바심 내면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음 알서포트. 확실히 지금 240선 위로 올라온 이후에는 종가상으로는 일단 이 위에서는 놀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는 그냥 또 다른 바닥에 있는 박스권이라고 보고 이 위로 이런 식으로 이런 고점들 넘어가면서 목표가 도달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이치모터스도 요런 바닥 다진 이후에 여기서 다중바닥 만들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눌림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을 것 같고, 주봉으로 보더라도 상승 이렇게 나온 이후에 하락하고 여기서 이제 쌍바닥 그러면서 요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갈 것 같네요. 이렇게. 도이치모터스는 일단 실적 상당히 괜찮게 잘 나왔다고 하고, 작년 순이익 548억으로 전년 대비 58.2% 증가. 그리고 4월 달에 경기도 수원에 오토월드 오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돈 잘 버는 것 같아요. 회사가 영업 잘하면 실적도 올라가고 그에 맞는 시총을 형성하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주가가 올라가야죠. 이 발행 주식수가 28037, 그리고 단위가 1000주. 이거 곱하기 지금 현재 주가가 시총이니까 지금 주식수가 갑자기 <laughs> 더 늘어난다든지 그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서 시총이 올라가겠죠.
그 다음부터 이제 신규 편입된 종목인데요. 세하 골판지, 그 백판지 만드는, 그러니까 과자 그 포장 용기라든지, 아니, 용기가 아니라 그런 종이 그런 거 만드는 업체인데, 매각 이슈가 있어요. 근데 관심을 두고 있던 다른 제지 회사에서 인수 생각에 현장 답사를 했다가 그다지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최근에는 좀 빠지면서 약간 뭔가 전체적으로는 하락 추세에 있긴 한데, 그렇게 또 추세를 그어봐도 일단은 지금 여기서 살짝 쌍바닥을 만들어준 상태고 살짝 요 정도만 지금 올라온 상태인데, 일단은 그래서 일단 여기가 2060원 이날 바닥에 양봉, 이게 깨지면 더 하락한다고 보고 손절 라인을 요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서 뭔가 반전의 반전을, 뭔가 매각 이슈에 대한 그 뭔가 자세한 실체, 그 윤곽, 그런 게 좀 더 드러나면서 주가를 부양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지금 현재는 타점이 상당히 낮아진 상태니까, 바로 여기니까 조금만 여기서 이탈하면 바로 칼 손절 해야 됩니다. 우선은 더 빠진 이후에 다시 올라오는 걸 잡던지 아니면 그냥 안 하던지. 만약에 상승만 나와주면 거의 저점에 싸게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은 현대에너지솔루션이고요. 상장된 지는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대략 이제 아이고 이렇게 그냥 대충 선 그어 보면 대략 이런 구간을 기준으로 이제 아래 동네, 여기 이제 윗동네, 그렇게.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구간을 돌파하면서 장대양봉 나오는 날 거래량도 좀 실렸죠. 그리고 강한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 그리고 이 거래량의 절반을 넘지 않는 적절한 한 3분의 1 정도 되겠네요. 적절한 거래량, 그리고 적당한 조정. 약간 상조상 패턴으로 갈 수도 있고요. 또 이 20,800원 정도 기준으로 일단 이 안에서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태양광 재생에너지 그런 업체인데요. 한국조선해양이 최대 주주로 있고, 그러니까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죠, 여기가. 근데 한국조선해양은 또 현대중공업이 최대 주주니까 결국에는 그냥 현대중공업의 자회사? 아, 손자회사겠네요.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여기서 <laughs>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또 미국의 자회사가 또 그쪽으로 또 하기도 하고, 다 얽히고 설켰지만 그래도 연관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나무기술인데요. 빅데이터 AI 그런 관련 종목이고, 그쪽 종목들을 쭉 봤는데 그나마 지금 차트가 나무기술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종목 잠깐 보면은 오픈베이스는 약간 좀 정치 테마하고도 좀 엮여 있고, 큐렉소는 너무 바닥에서 최근 올라오긴 했는데 올라온 구간이 대략 또 박스 구간 상단쯤 돼가지고 여기서 좀 조정을 기다렸다가 하여튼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그래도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엘디칩스 역시 상당히 아직은 바닥권에 있고, 그 잘 나가던 로보로보도 지금 하향 추세로 가고 있죠. 네, 그냥 이렇게 대략 요런 식으로. 그리고 휴림 로봇도 역시 하락. 네패스는 예전에 이제 여기서 떨어진 이후에 그나마 이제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추세 이탈이 한번 나왔어요. 확대해서 보면 추세 이탈이 나온 이후에 그래서 이제 훅 빠졌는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바로 회복을 해서 V자 반등으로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현재 이 위치에서 조만간 이 추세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일단 120선을 뚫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뭔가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거래량도 좀 터져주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러지 못하면 지금 고점이 여기고 여기도 고점이 여기인데 이게 내려간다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지금 이 박스가 요렇게 바뀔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거를 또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이만큼이 그냥 상승, 이만큼이 그냥 하락, 그냥 하나의 요런 파동이 되는 거예요.
그냥 크게 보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일단은 네패스 같은 경우는, 아, 참 이거 얘기할 게 아니고, 가온미디어도 그다지 아직, 이거는 쌍바닥 만들고 올라오고는 있는데 여기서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생기겠죠. 한 400원 정도 먹을 수 있는. 물론 이제 한 번씩 이슈가 되면 요렇게 강한 상승 나와버리면 저항이고 뭐 그냥 죄다 뚫어버리고 슈팅 나오는 거지만, 그런 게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 번 나온 이후에는 이렇게 줄줄줄줄 줄줄줄 줄줄줄 이러니까 이런 이 한 번에 뭔가 장대 양봉을 기다리고 계속 마냥 기다리기에는 좀 힘들죠. 줌인터넷도 요즘 좀 시들시들하고 링크제니시스도 그렇고, 이 플리토도 좀 살아나야 될 텐데 이것도 좀 이렇게 상승 추세 깨지고 난 이후 하락하고 횡보하다가 살짝 반등 주나 싶더니만 또 이 하락 박스권을 살짝 깼고, 일단은 이것도 아직은 하락, 플리토는 좀 아깝네요. 좀 AI 관련해서 신규 상장주로 좀 잘 치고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가지고 어쨌든 제일 좋아 보이는 차트가 나무기술이고요. 나무기술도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바닥 만들던 구간이었고, 올라와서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런 고점 뚫으러 가는 중이니까 돌파 형태로 뭔가 이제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그리고 이제 이 AI 관련 종목을 본 이유가요, SK케미칼에서 나온 뉴스 때문에 그래요. 일단은 바이오랜드 얘기를 먼저 하자면, 바이오랜드는 일단 SK바이오팜 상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정작 뭐 회계적으로는 바이오랜드하고 바이오팜하고 얽힌 건 없지만 일단 이름이 똑같이 바이오가 들어가고 <laughs> 추후에 이제 바이오, 그러니까 바이오랜드에서 일궈놓은 그런 플랫폼 같은 거를 바이오팜이 좀 따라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바이오랜드도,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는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어요. 쭉쭉. 뭐 이거를 1파, 2파 이렇게, 아니, 첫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이라고 봤으면 또 세 번째 파동을 준비하는 단계인 것 같고, 그 이전에는 그냥 짜잘짜잘 하다가 한번 이슈됐을 때 확 텄다, 튀어줬다가 그냥 줄줄줄 하락하고 또 이러다가 한번 확 튀었다가 그냥 또 이렇게. 근데 지금 최근에는 여기 하락 나온 만큼 이만큼 V자 반등으로 금방 올라왔고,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서서히 지금 올라와서 이쯤에서 지금 바닥을 또 다져주고 있으니까 되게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올 것 같아 보입니다. 또 SK케미칼도 마찬가지인데 SK케미칼 우를 넣었어요. 일부러. 고민은 좀 했는데 그냥 SK케미칼을 보면 차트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 여기 한번 상승 나왔다 쭉 이러다가 여기 한번 폭 빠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 우. 네, 차트 모양은 거의 비슷하고, 그렇게 따지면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우선주가 더 잘 날아가니까 이건 웬만하면 제가 우선주를 넣지는 않을 건데, SK케미칼보다는 SK케미칼 우. 하여튼 무슨 정부에서 AI 이용해가지고 신약 후보 물질을 빠르게 찾아내는 그런 연구를 이제 할 건데, 이 SK케미칼 쪽에서 스탠다임하고 공동으로 연구계약을 체결했다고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또 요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무슨 관절염 치료약이 <laughs> 효과가 있다나 그러면서 아까 이제 그 성분이 에이즈 치료하는 약 성분하고도 비슷하고, 하여튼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는데 AI를 도입하면서 연구 개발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가 있는 거죠. 아마 그런 뉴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터지면서 가시화되면 그런 기대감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종목 소개는 다 해드렸고, 또 2월 10일부터 새로운 한 주도 종목들 목표가에 다 잘 도달해서 졸업시키는 종목 많이 나오고, 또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많이 내시는 한 주, 또 한 달, 1년, 10년 요렇게 쭉쭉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